남낭해? 아, 그래? 잠시만. 잠시만요. 음. 그거 들으셨나요? 5월 3일부터 치즈직 킹시보기 보관 기간 변경이 된다고요? 그렇다면 유서리 다시보기 잔치를 애용하시라. <laughs> 그렇다면 <laughs> 헉. 우리 잠깐 클립 이거 클립 저녁 전용 이거 잠깐 보고 넘어갈까? 아, 근데 이렇게까지 게임이 오래 걸릴 줄 사실 몰랐어. <laughs> 음.
이거 뭐야? 만우절 장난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제가 밥 먹는 속도에 따라서 다 볼 수도 못 볼 수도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보자! 이게 뭐지? 잠시만. 이거 확대 좀 하고. 자, 한번 가볼까?
청아, 여러분들의 청정한 게임 유튜버 청원입니다. 제 채널의 유일무이한 연간 컨텐츠 만우절 정리 영상이 돌아왔습니다.
<gasps> 만우절!
올해는 어떤 재밌는 장난들이 있었을지 바로 보러 가보시죠. 작품을 선보였던 로스트아크에서는 군단장전이라는 신규 프로젝트를 소개했습니다.
아이고.
매번 군단장을 보스로 상대했던 것과는 다르게 신규 컨텐츠에서는 여러분들이 군단장을 플레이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이번에는 역으로 모험가들을 박살내는 겁니다. 보스를 직접 플레이 가능하다는 것은 항상 낭만 넘치는 요소지만 그 퀄리티가 진짜 있을 법하게 제작을 해둬서 더더욱 탐이 나는데요. 게다가 각 보스들의 스킬을 플레이어 시점에서 잘 구현해뒀고 보스들을 플레이하면서 모험가들을 상대하면 이게 무슨 느낌일지 너무나도 매력적으로 잘 구현했습니다.
아, <gasps> 어머, 너무 재밌겠다.
역시 믿고 보는 로스트아크 만우절이긴 한데 이게 거짓말처럼 실제로도 나오는 날이 있으면 좋겠네요.
이건 좀 괜찮은데?
거짓말이 꼭 누굴 속이고 나쁘기만 한 걸까요? 포켓몬고의 경우에는 착한 거짓말 이벤트를 진행했습니다. 일반적으로 게임에서 포켓몬을 잡을 때는 게이지를 잘 맞춰서 던져야 excellent가 뜨고 그렇지 못하면 나이스나 그레이트 정도가 뜨는데요.
와, 작년에 그렇게 했구나.
하지만 이번에는 잘 못 던진 유저들에게도 착한 거짓말로 모두 excellent가
잠시만요. 나 전화. 잠시만요. 잠깐만. 감티 왔다. 나 감티 금방 갖고 올게. 잠시만.
박수! 짝짝짝짝짝짝! 박수 짝짝짝! 좋다! <laughs> 박수 짝짝! 좋아요. 나 근데 시간이, 나 지금 <laughs> 버거를 거의 다 먹어가지고 이거 보면은 바로 게임하러 넘어가야 될 것 같아.
뜨게 만들었습니다.
다른 클립들은
그렇다면 공식 포켓몬도 가만히 있을 수는 없겠죠.
아직 시간 많으니까 다 같이 보자.
이번에는 포켓몬의 여러 시리즈 중 포켓몬 슬립 세계대회를 개최했는데요.
<laughs>
대체 이걸로 대회를 어떻게 한다는 거지 하고 보면 선수들이 다양한 자세로 잠을 자고 어플이 여기에 따른 점수를 부여해서 순위를 매기는 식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꼭 같이 보는 거야. 나 다 볼 거니까.
당연히 장난으로 만든 거긴 하겠지만 이게 뭐지 싶을 정도로 미친 퀄리티라 얼핏 보면 광고 영상이라고 해도 믿을 것 같은 결과물이었네요.
<gasps>
사실적이고 거대한 스케일의 FPS에 질리셨나요? 아르마 시리즈를 제작했던 보헤미아 인터랙티브에서는 그 스케일을 미친듯이 줄여서 이번에는 미니어처 장난감 군인을 중심으로 평범한 장난감 더미라든지 잡동사니들 사이에서 진행되는 게임 타이니 워즈를 공개했습니다. 어릴 적 이런 장난감을 가지고 논 추억이 있는 분이라면 정말 탐날 것 같은 내용이라 그런지 정식으로 내달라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았는데요.
와, 이 테이크2 같다.
과연 이게 정말로 이루어질지 기대가 되네요.
토이스토리도 맞아, 맞아. 토이스토리도.
나라카 블레이드 포인트에서는 가장 흔하지만 여지껏 없었던 그 무기, 바로 손이 무기로 추가됩니다.
어머.
손으로는 평범한 공격은 물론 뒤를 찌르는 공격도 되고 이런 식으로 적의 검을 잡는다거나 원거리 공격도 빵야빵야로 커버할 수가 있는데요.
오오오오. 오. 빵야, 빵야.
만일 전투 중 적의 검에 손이 잘려버린다면 걱정하지 않아도 키를 연타하는 방식으로 다시 손을 불러와 싸움을 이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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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또 손은 싸움만을 위한 것이 아니기에 다른 플레이어와 하이파이브를 연속 5번 하게 되면 그들과 친구가 되어 동맹을 할 수도 있는데요. 또 박수를 쳐서 동료를 응원해 버프를 걸어준다거나 놀랍게도 동료를 쥐고 무기로 쓸 수도 있습니다.
맞나? 어이씨. 어머.
이쯤 되면 손이랑은 별 상관없는 것 같긴 한데 얘네가 전부 게임에 추가되면 진짜 개판이 될 것 같긴 하네요. 그런가 하면 올해 만우절은 무슨 약속이라도 했는지 미연시 컨텐츠가 엄청나게 쏟아졌는데요. 그런데 그 주제가 좀 이상했습니다. 팰월드에서는 첫 번째 보스인 조이와 뭔가 수상한 분위기를 풍기는 캐티메이지, 상태가 이상해 보이는 베비뇽, 그리고 위험해 보이는 핑크뇽, 마지막으로 뜬금없는 암시장 상인까지 다양한 이들 사이에서 벌어지는 미연시 게임을 소개했는데요.
오! <gasps> 암시장 상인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
마지막에는 2025년 4월 1일에 돌아온다고 되어 있는데 설마 진짜로 낼 생각은 아니겠죠?
코에이 테크모에서는 레슬레리아나의 아틀리에를 주제로 학교에서 진행되는 두근두근 스쿨 드라마를 제작해 발표했는데요. 문제는 그 주인공들이 슬라임인 푼이었습니다. 등교 첫날부터 지각한 미소녀 슬라임과 부딪히며 안 좋은 첫인상에서 시작하지만 여러가지 사건 사고를 겪으며 친해지는 이야기를 다룬 굉장히 익숙한 냄새가 나는 게임인데요.
어머 어머. <laughs> 너무 귀엽다.
주인공들이 슬라임이라는 점만 빼면 말이죠. 데이브 더 다이버에서는 무기 제작업자로 등장한 더프의 꿈에서 봤던 그의 최애캐 레아스를 주인공으로 한 두근두근 연애 게임을 그것도 VR로 출시한다고 합니다.
<gasps>
장난용으로 만든 것 치고는 성우분까지 쓰면서 굉장한 정성을 보여줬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느 게임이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매년 기상천외한 게이밍 용품을 소개하곤 했던 레이저사에서는 이번엔 레이저 크툴루를 발표했습니다.
음?
크툴루라니 장난치는 건가 생각할 수 있지만 이는 AI로 작동하는 8개의 팔이 게이밍 의자에 장착되어 게임을 하면서도 청결을 유지하거나 식사를 하는 등의 활동이 가능하고 심지어 지친 유저를 위한 안마 기능과 이래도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게임을 대신해주기까지 하는데요.
<gasps> 어머! 오, 저건 좀 괜찮은데? 어머, 저건 좀 괜찮은데? 어머, 어머! 오!
실제로 나온다면 정말 획기적일 것 같긴 한데 문제는 크툴루라는 이름에 걸맞게 사용자의 안전은 보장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제발 밥 좀 먹여줬으면 좋겠다. 안 돼! <laughs>
많은 분들이 기대했을 것 같은 마인크래프트의 경우 독성 감자 업데이트라는 심상치 않은 업데이트를 공개했는데요. 이는 말 그대로 감자에 미쳐버린 게임 모드로 감자 몬스터들, 감자 지형과 초록색 비, 감자 꽃에 감자 보스와 감자 던전에 이들이 머무는 감자 차원까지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영화에서 본 것 같다고? 어머! 마인크래프트. 어머. 감자에 미쳤네, 이번에는. <laughs>
그리고 이런 세상에 맞서 싸워야 하는 여러분들을 위해 감자 장비들과 도구들까지 감자로 뒤덮인 세상을 원했던 분들을 위해서 딱 맞는 업데이트가 진행되는데요.
감자 드래곤인가?
게다가 그 컨셉에 맞춰서 런처의 로딩 화면에 클릭 효과까지 감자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많은 유저들이 마인크래프트 만우절을 기다렸던 이유는 바로 이런 컨텐츠를 직접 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들어가보면 트레일러보다 더 미쳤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어지간한 도구나 블록들은 전부 감자 버전으로 대체품이 있으며 감자 몹 전용 무기인 감자칼에 감자칼로 적을 죽였을 때는 감자 껍질을 얻는 고증도 있었습니다.
오. 오. 감자 껍질.
잘 들어보면 블록들 부서지는 소리까지 전부 다른데요.
어머, 어머.
게다가 왠진 모르겠지만 땅 아래로 떨어지면 가쁜 감자식 엔딩이 등장하기도 합니다. 이 정도면 어지간한 차원 추가 모드에도 꿀리지 않는 퀄리티인데 여러분들도 이 감자 세상에 한번 빠져보시는 것은 어떠신가요?
어머. 온 사방이 감자다. 아, 다 먹었다. 아, 배불러. 아, 배불러.
역시 이럴 때 빠지면 섭한 가이진 엔터테인먼트에서는 인리스티드에서 브레이킹 데드라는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이는 쏟아지는 적 좀비 병사를 막아내면서 특별한 미션을 수행하고 또 숨은 보상까지 받을 수 있는 해자 이벤트인데요. 역시 뭐니뭐니 해도 최고의 만우절 장난은 직접 해볼 수 있는 경우겠죠. 또 다른 게임인 워썬더에서는 매드썬더라는 이벤트를 개최하는데 매드맥스의 영향을 받은 건지 원하는 대로 탱크 등에 탈 것을 마개조하고 황량한 땅을 달리며 적을 작살내 자원을 모아 차를 더더욱 마개조하는 상당히 두근두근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저 좀비요?
이 역시 직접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즐겨보시는 것은 어떠신가요?
막 그거는 아닌데 막 좋아하지도 않아요. <laughs>
발로란트에서는 신규 업데이트 4.1 버전을 공개했습니다.
어?
유저들의 불편함을 대거 개선한 해당 업데이트에서는 원하는 기술을 못 써 슬픈 유저들을 위해 그냥 모든 요원들의 기술을 한데 다 섞어버렸다고 하는데요.
아, 맞나. 아, 맞나, 맞나. 아, 우와.
그리고 섬광탄과 같은 눈뽕에 당한 캐릭터를 위해 눈을 씻는 장소를 맵 곳곳에 구비하도록 하고 거짓말 감지 시스템을 도입해서 그냥 개못해서 죽은 거면서 앞이 안 보였다는 등의 거짓말을 하면 게임이 이걸 감지해서 나머지 게임 동안 마이크 사용을 금지해버리는 컨텐츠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우와! <laughs>
다른 것보다 마지막 거짓말 금지는 진짜 신박하긴 하네요. TABS, 클러스터 트럭, 나이트폴 등 여러가지 개성있는 작품들을 만든 랜드폴 게임즈에서는 거짓말 같은 신작 할인을 선보였습니다.
유설이 저격이라뇨.
이들의 신규 게임 컨텐츠 워닝은 리썰 컴퍼니와 유사하게 친구들과 협동해서 공포스러운 장소로 돌입하고 여러 공포 현상들을 촬영한 뒤 스푸크튜브라는 사이트에 올려 돈을 벌고 꾸미는 식으로 진행되는 게임인데요. 4월 3일 오전 1시 전에 다운하면 무료라고 하니 일단 받고 생각합시다. 저번에는 뜬금없는 말 모드로 우리를 당황하게 했던 어몽어스에서는 이번에는 긴 모드를 소개했습니다. 말 그대로 캐릭터들이 길어지는 게 다지만 리얼로 적용이 되어 이것도 일주일간 플레이가 된다고 하네요.
어머. 아, 개길.
자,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이 게임 외에도 나무위키에서는 그 시절 PC통신 컨셉으로 메인을 꾸미고 관련한 사이트 정보를 볼 수 있게 하거나 끄려고 하면 이런 그 시절 느낌의 메시지가 뜨게 만들기도 했었습니다.
우와.
요즘 구독자분들은 PC통신을 모르려나 싶기도 한데요.
PC통신이 뭐야?
이외에도 여러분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던 올해 최고의 만우절 장난이라고 하면 또 생각나는 경우들이 있으신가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넘나 재밌었던 것. 우와. 영상 후원 감사합니다. 뭐지?
한번 이렇게.
어우, 잠깐만.
아, 이렇게 촬영하는 거구나. 필름 빨리 빨리.
살아서 탈출할 수 있을까요?
이거 무서운 거 아니죠?
내려가야 갔어.
아까 나왔던 거죠?
예. 가보시죠.
길이 좀 있네요.
왜 이래?
여기 조심하십시오. 여기.
그렇군요.
아, 전기가 돌아가고 있구만.
아, 이렇게 보니까 되게 되게 무섭네.
좋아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오케이! 오케이. 뒤에 뭐 있는 거 아니야? 와, 씨!
우와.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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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야?
오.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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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 돈 많이 줘, 돈 많이 줘. 달팽이, 달팽이.
우와. 나 팽티다, 팽티.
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팽티 나왔어, 팽티.
아, 개꿀이다, 개꿀이야. 개꿀이다, 이 멍청한 녀석. 개꿀이야.
와, 저희 촬영 다 찍죠, 학부님.
아, 팽티 엄청 느려. 너무 컸다. 120년 뒤.
아, 좋다, 좋다. 뭐야, 올라오지도 않네, 이거.
에이, 아이, 멍청.
녹화하고 있었구나.
여기 달팽이 자식이 아주 느림보 자식입니다. <laughs> 제가 달팽이 자식과 사진 한번
예.
그러다 죽겠다.
찍어보겠습니다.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laughs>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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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저러다 죽지 당연히.
올라가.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야, 우리가 그렇죠. 우리 괴물 촉감까지 느껴봤는데요. 이거 진짜로.
예, 아, 이거 말 맞다 이제 이런 거잖아요.
촉감까지 느껴봤대.
아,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땡기는 그냥 놀고 싶은 건데.
여기까지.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아이고, 영상은 너무 감사합니다. 저 멀리 대륙분 영상원 감사합니다.
반갑살랑 안녕하세요.
어머.
어왕키겨.
아이 참.
앙앙앙
이거를
어려워 감사합니다.
아!
어왕키겨 감사합니다. 자, 됐지? 마음에 들어? 오, 눈동자에 진짜 발자국 맞아.
눈 크게 뜨기.
가까우니까 너무 부끄럽다. 나 이제 멀어져도 돼?
아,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성건니.
<laughs> 왜 이렇게 해놓은 거야?
이거 보여줄게. 성건니. 성건니 어때?
아!
성건니 너무 좋아. 뭔가.
<laughs>
아, 너무 부끄러워. <laughs> 볼빵빵 왕왕왕. <laughs>
아, 진짜 이거 왜 다 이렇게. <laughs>
무슨 소리세요? <laughs> 3분의 꼴이에요.
왜 꿀꺽하는 소리까지 저렇게 해놓은 거야?
애교까지? 당연하지. 와! 3분 아래 애교꼴이 미친 거 아니야? 당연히 가야지. 절대 제 머리에서 나온 거 아니에요. <laughs> 절대, 절대 제 머리에서 나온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건 얼빡이라고. 자, 보여?
아.
얼빡을 왜 이렇게 좋아하지? 얼빡이라고.
그거 하지 말라고! 그거 꿀꺽꿀꺽 하는 거 왜 저렇게 해놓냐고!
엄마나 진짜 맛있다!
아, 꿀꺽 하는 거 저렇게 해놓지 말라고! 아, 꿀꺽 뭐야! 너무 부끄럽잖아! <laughs> 너무, 너무 부끄럽잖아요. <laughs> 아니, 이럴 수가, 이럴 수가. <laughs> 아, 이거 이제 꿀꺽하는 소리도 신경 써야겠네. 아, 나 진짜. 자, 밥 다 먹었으니까 빠르게 가볼게요. <laughs> 캐칭 크라이시스. 아니, 진짜로. 아, 너무 부끄럽네, 이거. 이것도, 아, 방금 또 났잖아.
밥 먹고 밥하러 가기. 자, 화면 조정 잠깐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밥 먹고 밥하러 가는 서리서리. 외계인들 밥 해주기 힘들다. <laughs> 너무 맛있는 영상이었다고요? 아, 참. 가볼게요.